샬롬, 칠월 이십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사사기 삼 장은 사사 옷니엘과 에훗과 삼갈이 중심이 된 이야기죠. 이스라엘 관점에서 볼 때 가나안 주민들이 남아있는 이유는 그들의 불순종 때문이죠. 반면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주민들을 남겨놓으신 이유는 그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고 가르치고자 하심이죠. 이스라엘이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들어 징계하시죠. 이스라엘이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옷니엘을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을 들어 징계하시죠. 이스라엘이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에훗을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에훗 후에는 삼갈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죠. 반복되는 구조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징계와 구원을 계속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가르치시기 위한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징계와 구원 속에서 사람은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의 설교와 순교에 관한 이야기죠. 공회 앞에 선 스데반은 담대히 복음을 설교하죠. 스데반의 설교는 구약을 가로질러 그리스도를 명확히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어떤 방식으로 성취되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설명하죠. 야곱과 열두 아들을 거쳐 모세를 통해 이루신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과 형성, 그리고 다윗의 시를 인용하여 그리스도를 선명히 전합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지금 구약에서 예언된 그리스도를 거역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죠. 그들은 찔림을 받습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스데반을 죽여버리죠. 복음이 선명하게 선포되면 누군가는 찔림을 받고 회개하지만 누군가는 찔림을 받고 분노합니다. 누군가의 반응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의 몫은 그리스도를 바르게 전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누군가는 찔림을 받고 회개함으로 그리스도를 믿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에는 심판 중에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결혼도 하지 말고 자녀도 낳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재앙의 날이 오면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매장하거나 애곡할 사람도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오랜 시간 축적된 죄의 결과입니다. 선조들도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갔죠. 그런데 이제 그들은 선조보다 더욱 악을 행했습니다. 철저한 심판을 예고하신 후에 하나님은 한 줄기 희망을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징계하시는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은 예수님께 죄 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말합니다. 중풍병자가 찾아오죠. 예수님은 다른 병자와는 달리 그에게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 외에는 할 수 없는 말을 하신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발끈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죄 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알게 하려고 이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죠. 구약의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저지르는 죄는 그리스도를 향한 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사람으로는 끊어낼 수 없는 죄의 고리를 누군가는 반드시 끊어주어야 하는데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을 불러 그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 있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찾아오는 모든 죄인을 받아주십니다.